안녕하세요. 자, 구단전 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에이, 같이 쉬워. 기세지, 기세. 에이, 어, 상대, 상대도 기세인데. 서로 간의 기세 대결. 근데 요건 제가 기분 좋지 않을까요? 어, 그렇게. 음, 걸치면 협공 올려놔. 걸치면. 자, 오랜만에 한번 걸침. 삼삼을 들어가려 그랬는데 일단 걸쳐서. 이렇게. 자, 여기서는 삼삼이고 양걸침이 있는데 어디 둘까요? 걸치고 붙인다. 붙인 다음에 늘고 붙이면 막 이으면 호구 쳐서. 자, 원래는 삼삼을 그냥 들어가려다가 그냥 이렇게 한번 더 봅니다. 음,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벌써 초읽기야. 뭐 했다고 초읽기야. 여기 뛰는 자리가 또 좋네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뛰나? 여기도 좋고, 하, 여길 붙여서 이거 두면은 여길 붙이겠다. 그런 겁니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활용을 하, 활용을 하겠다. 그런 얘기겠죠? 자, 살려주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끊으면 여기로. 이걸 치면 여길 쳐버릴까요, 그냥?
초읽기를
괜찮은데.
둘,
아, 요즘 바둑이 너무 온순해졌어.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하나, 둘,
요즘 뭔가 바둑이 너무 온순해졌다니까? 안 되겠어. 화를 좀 내야 되겠어. 상대를 불편하게 만들어라. 뭐 요런 마인드죠. 일단은 에, 자체 살은 살 수 없으니까요.
둘, 다섯, 여섯,
조금 불편할 겁니다. 아마 상대가 원하는 그림은 아니었을 거예요, 이게. 그걸 노린 거지. 최대한 불편하게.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둘,
이었을 때 여기까지 넣을 수 있습니까?
넷, 다섯, 여섯, 일곱,
오, 그래. 봐라. 이거 두면 실전적으로 가는 거죠. 이제는 여기를 교환했으니까 제가 여기는 둘 수 있겠네요. 자, 근데 이거를 지금 젖히면 이 단 오나?
하나, 둘, 넷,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뭐가 이렇게 어려워? 자, 일단 이거. 이건 받겠지. 이렇게, 어, 이렇게. 자, 젖혀서 이 단 젖힘 가능하는, 합니까, 이게? 이 단.
하나, 둘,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음, 그렇게.
둘, 넷, 넷, 다섯, 여섯, 둘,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아, 이게 좀 이상한데?
둘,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젖힌 다음에.
음, 밀면 뛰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러면 이거 교환하고. 일단 저도 못 살았으니까 신경을 좀 써야 되겠네, 여기가. 어, 어디 보자. 자, 일단 하나 밀고. 아, 여기 좀 이상하다.
하나,
에헤, 일단 이거 조금 마음에 안 드네요. 에이, 나도 한번 붙여봐. 에이, 어떻게 두는 건지 한번 보자. <laughs> 이렇게 받아주는구나. <laughs> 좀 젖히면, 젖히면 맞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젖힌다. 일단 여기가 일단 저도 약하니까 이거 잘 봐야 됩니다. 음, 일단 저는 이제 양곤마를 즐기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배짱, 배짱 플레이. 이래야 상대가 더 열받죠.
둘,
이것 봐라 이러면서 욱할 거 아니야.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바둑도 일종의 심리전 아닙니까, 여러분? 욱하라 이거지. 난 너가 열받을 때까지 기다리는 거지.
둘, 셋,
<clears throat> 그런 개념으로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섯, 여섯,
아! 그렇게 단수 치면 뭐 안 된다?
둘, 셋, 넷, 다섯.
호호. 일단 늘고. 야, 이게 어떻게 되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게, 아, 시간이 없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시간이 없어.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시간이 없어, 시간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단 보기에는 흑이 망해 보이는데
둘, 셋, 넷, 다섯,
흑이 망한 거 아닙니까? 다 깼어. 결국 뭐 십이 승 팔 패도 이 정도 급이란 얘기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제 앞에 서면 십이 승 팔 패도 그냥 이 정도다.
두 번 남았습니다.
둘, 셋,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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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뭐야 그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게 뭐야?
둘, 셋,
뭐야, 나 지금 여기 둘 뻔했어. 어, 깜짝이야.
하나, 둘, 셋, 넷, 둘, 셋,
하, 이걸 못 쳐놨네. 아쉽게. 그러게. 이걸 못 쳐서 여기를 또 뚫리겠네. 이거 둘 때 여기 치면은 이거 안 받고 여기 살 거 아닙니까? 때리고 넘어가게 해도 되긴 되는데
둘, 셋, 넷,
이걸 지금 단수 치고 두면은 얘는 잡을 수 있는데 여기가 뚫린단 말이에요.
둘, 셋, 넷, 다섯.
아, 이걸 못 쳐놨어. 그래도 이게 더 크니까. 비교, 비교가 안 되잖아. 그래도. 자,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천천히.
상대 여기서 돌을 걷었고요. 자, 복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여기서는 기세의 대결이었고요. 뭐 그냥 삼 삼 침투를 해서 뭐 이런 식으로 두어도 되겠죠. 이렇게 해도 뭐 한 판에 바둑이 될 겁니다. 뭐 굳혀간다든가 아니면 모양을 뭐 지우러 간다든가 하는 건데, 딱히 뭐 지금 타이밍에는 지울 필요는 없을 것 같아. 그냥 갈 길 가다가 상대가 만약에 더 키워왔을 때 뭐 하다못해 이런 식으로 더 키워왔을 때 뭐 삭감을 간다든가 충분하거든요. 일단 실리를 챙겨놨고 백도 노는 거 아니니까.
근데 양걸집을 한번 해봤고요. 여기서도 이제 삼, 삼 들어갈 수 있는데 약간 좀 어렵게 둬보고 싶어서 둔 거죠. 어, 그리고 붙인 수는 이제 막으면 여기 갖다 붙이겠다는 뜻 같아요. 이렇게 활용을 해 먹겠다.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진행한 다음에 이렇게 한 칸 뛰게 되면은 그래도 포석이 흑이 좀 편하지 않을까 싶어요. 개인적인 생각인데 아닐 수도 있고. 그래서 저는 아예 애초에 살려주는 쪽으로 가서 귀살이 해라. 대신 중앙에 두터움을 갖겠다는 뜻이었고, 자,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여기서도 단수를 치면 만약에 이으면 이제 그때 빠지면 되거든요. 근데 여길 쳐도 저는 이걸 칠 겁니다. 여길 쳐도 이걸 쳐서 실전처럼 얘, 얘를 바깥으로 몰려고 했어요. 여길, 아, 지금 이걸 그냥 치면 이렇게 치는 게 정수가 됐을 가능성도 있네요. 그러니까 포인트는 어쨌든 너도 불편하게 더 봐라 이거지. 이거 못 살아있는 만큼 흑도 불편하니까 끊으면 이제 밀고 나가겠다는 뜻입니다. 자, 여기서 교환하고 젖혀서 여기도 어떻게 보면은 제가 욕심이 될 수도 있는데 일단은 아예 근거를 싹 다 없애고 몰겠다는 뜻이었거든요. 근데 이 수는 잘 모르겠네요, 제가. 여기를 그냥 여기를 그냥 받는 받 이거 근데 받으면은 이걸 또 당해버리니까 좀 아프죠. 그래서 이쪽으로 한번 가본 건데 결국엔 얘도 좀 이상했던 것 같아요.
대국신성이 마지막
이것도 어떻게 놔야 되나 여기서. 음, 좀, 좀 뭔가 공격하고 싶은 마음은 있, 있는데 공격이 잘 안 되거든요. 한 요 정도 가는 게 어땠을까 싶어. 이게 지금은 오히려 난 것 같아요. 뭐 이런 식으로 도망가면 그냥 도망가는 대로 두는 거죠. 뭐 이런 또 붙여. 나도 한번 붙여본다든가. 요게 약간 마음이 급한 수였고 막상 붙이고 머리 내밀어 버리니까 얘네가 오히려 약해졌죠. 그래서 돌의 흐름이 저는 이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얘네를 이쪽으로 모는 게 아니라 애초에 여기서 이쪽으로 몰았어야 돼. 그래야 여, 이쪽에 집을 만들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겠죠. 예를 들자면 뭐 이런 식으로만 해도 실전보다 낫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거 약간 좀 제가 빨랐어요. 음, 밀고 밀고 붙여서 이제 이쪽에서 약간 배짱 플레이를 했는데 결국엔 상대가 뭐 착각을 했나봐. 이게 착각하지 않고서야 이렇게 순식간에 끝날 그건 아니거든요. 이때 제가 봤을 때는 음, 아, 뭘 착각했는지 잘 모르겠는데 저는 일단 끼우는 거는 축입니다. 이게 그냥 그냥 빨리 둬서 졌나?
아니면 여기서 이게 단수라고 생각했나요? 이 백돌이 지금 여길 두는 순간에 이걸 단수라고 생각했나? 뭐 그럴 수도 있겠죠. 수읽기를 좀 빨리 하다 보면은 이런 착각이 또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이걸 두는 것도 물론 있는데 이거는 하나, 둘, 셋, 네 수잖아. 이런 식으로 수를 조여갔을 때 일단 자체 수상전은 흑이 일단 이길 수가 없어요. 막으면 뭐, 뭐 대충 아무데나 치중 가면 흑이 잡힌 상황이죠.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여길 딱 두는 순간에 단수라고 생각을 한 게 아닌가. 이거 말고는 없습니다. 이게 이래, 이래 돼가지고는 안 되죠. 결국 바둑은 배짱이다 이거지. 자, 그럼 요렇게 구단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구단전 치고는 굉장히 빨리 끝났네요. 역시 이래야 저도 좀 뭐랄까 기분이 좋지 않겠습니까? 자, 그럼 요렇게 구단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